뇌출혈로 쓰러진 아프리카 차드 선교사. 심각한 뇌손상으로 아프리카에서는 치료가 불가능한 상태. 국내 송환이 유일한 방법이지만 엄청난 후송비와 병원비로 막막한 현실. 그때 사연을 들은 많은 분들이 후원에 동참하여 기적같이 한국 송환과 뇌수술이 이루어졌고 현재 의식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로 저 아픈 것들, 그리고 비행기 타는 것들, 이동하는 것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무사하게 한국에 잘 도착했고, 감사하게 이 정도로 이렇게 아픈 것만으로도 네, 회복이 되고, 정신적으로 일단은 인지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무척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회복이 많이 됐어요. 완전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더 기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